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코바늘 인형은 산리오캐릭터 리틀트윈스타 키키앤 라라입니다. 키키는 얘, 라라는 얘. 아마 그 얘네들이 아기 천사들 뭐 그런 것 같아요. 산리오 캐릭터는 지난번에 폼폼푸린 한번 만들어 봤었고, 아주 초창기 때 유튜브도 하기 전에 블로그에 만들었던 키티 정도 있던 것 같아요. 산리오 캐릭터는 제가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이번에 키키앤라라 만들면서 생각보다 매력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 들었어요. 그러면 우리 키키라라 나와줘요. 슈슈. 천사니까 천사처럼. 별로 천사 같진 않나? <laughs> 이렇게 키키라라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그 코바늘은 언제나 그랬듯이 3호 사용했고, 그 4호도 필요했어요. 4호도 필요했고, 그리고 실은 여기 피부색 실 해피코튼으로 했었고, 그리고 머리색 실 얘는 리리아주, 그리고 얘 키키 머리색 실도 리리아주. 왜냐면 이 머리색 실을 찾기가 해피코튼으로 통일해서 만들고 싶었었는데 이 색 찾기가 조금 어렵긴 하더라고요. 색이 쨍한 실이 살짝 없어요. 근데 얘도 파스텔 톤이긴 한데 파스텔 톤보다 조금 쨍한 느낌의 실을, 그러니까 저는 색 선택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무튼 그래서 아쉽게도 리리아주로 했고, 저는 해피코튼 느낌이 좋거든요. 근데 없어서 이걸로 했고 리리아주로 했고, 그 여기 옷, 흰옷도 흰색 실을 아직 사지를 못해가지고 해피코튼을 <laughs> 또 리리아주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실 필요하고, 그리고 검은색 실은 그 지난번에 그 자수실, 왜 그 문어 10마리 만든 자수실, 얘 검은색 실을 사용을 했습니다. 없으면 뭐 아무 검은색 실이나 상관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필요한 거 요만큼 있고, 그리고 자, 그럼 얼굴부터 만들 건데요. 코바늘 3호를 사용해 가지고 그 얼굴은 동일합니다. 얼굴은 동일해요. 얼굴은 1단 원형뜨기 7코로 시작해가지고 14, 21, 28 늘리거나 줄임 없이 9단까지 28코, 그리고 10단 21코, 14단 14코로 줄여준 다음에 이때 말입니다. 우선 키키 머리 요색 실로 1단 원형, 이때는 4호 사용하십니다. 4호를 사용해가지고 얘보다 머리가 좀 커야 되니까 동일한 코스로 1단 원형뜨기 7코, 14코, 21코, 28코, 그리고 늘리거나 줄임 없이 9단까지 28코로 4호 사용합니다. 그리고 앞머리를 이렇게 라운딩을 제가 살짝살짝 내보긴 했는데 표시가 별로 안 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은 하지 마시고, 전 중간에 뭐 긴뜨기를 한번 떴다든지 뭐 아예 뺐다든지 빼뜨기를 했다든지 하긴 했는데 뭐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니까 그냥 뜨세요. 그리고 여기 위에 부분 똥똥 이렇게 달아주시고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키키 머리가 완성이 되고, 라라 머리는 조금 키키 머리보다 조금 더 덮었어요. 그래가지고 1단 원형뜨기 7코, 14코, 21코, 4단 28코까지는 똑같은데 여기는 9단까지 28코인데 얘 라라는 10단까지 28코를 떤 다음에 이 앞에 부분 15코는 그대로 두고 여기 뒤에 부분을 왔다 갔다 13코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20코, 20단까지 13코로 이렇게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귀는 이 피부색 실로 일단 원형뜨기 3코를 하는데 만나진 않아요. 만나지 않고 이 양쪽에 이렇게 달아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3코? 3, 이게 뭐지? 3호, 아유, 3코, 3호 막 다 나오네. 그러고 이제 12단 7코로 줄여주세요. 그러고 나서 그 몸 뜰 건데요. 몸 흰색으로 갈아타가지고 그 1단은 3코 더 늘려줘서 10코, 그리고 2단은 이 양쪽에 양 사이드 해서 한 코 한 코 늘려줘서 12코, 그리고 4단까지 늘리거나 줄임 없이 12코 해줬어요. 그리고 15단부터는 이렇게 애가 이렇게 퍼지잖아요. 12단부터, 아니 12단 말해. 5단부터는 두 코 두 코씩 늘려주는 거예요. 5단 14코, 6단 16코, 이 사이드에서 한 코 한 코씩 늘려줘요. 7단 18코, 8단 20코, 9단 22코, 10단 24코, 11단 26코는 키키 거예요. 근데 여기 자, 얘 10단까지는 라라예요. 라라가 키가 살짝 더 작더라고요. 디테일을 중요시하는 베개거지는 키가 작은 거를 캐치해냈습니다. 그리고 얘는 머리 부분이 조금 크다는 걸 캐치해냈죠. 미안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몸 부분 만들었고, 이제 팔 피부색 실로 그 1단 원형뜨기 4코로 한 단 뜬 다음에 그 2단은 한 코 좀 늘려줘가지고 5코로 해서 5단까지는 5코, 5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5코인데 그 키키는 6단이 5코, 키키는 흰색을 5단을 떠주고 피부색을 한 단 떠줬어요. 그래서 6단, 6단을 해주고, 근데 우리 라라는 한 코 작더라고. 좀 팔도 좀 살짝 짧았어요. 제가 느끼기에. 그러니까 라라는 5단까지만 떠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찹찹 차차 옆에 붙여주고, 머리 아까 붙여주는 거 아시죠? 응? 머리 만들어가지고 붙여주고, 똥똥 이거 잔머리 해주고, 아까 얼굴 부분 얘기 안 했는데 눈, 입 해줘야 돼요. 눈, 입. 이거는 실로 어거지로 달아준 겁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팔까지 달아줬고, 이제 다리 1단 원형뜨기 6코로 그 3단 떠주면 되거든요. 3단을 떠줘가지고 이 안쪽에다가 집어 넣어줘요. 가운데를 탁 맞춰가지고 집어 넣어준 다음에 이 그 라라든 키키든 옷을 반절 찹 접어요. 접어가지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흰색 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 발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그 발 부분 집어넣고, 그러니까 이게 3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 단은 안에 집어넣고 두 단이 나온 정도로, 이게 한 단, 두 단 이렇게 해가지고 찹 접어가지고 왔다 갔다 흰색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휴, 오늘도 말이 좀 빨랐죠? 이렇게 해가지고 키키라라 완성. 그렇게 오늘 일요일 마지막 날인데 제가 오늘 좀 급하게 서울 갈 일이 있어서 서울을 갔다 와서 조금 피곤했는데, 그래도 어제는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상까지 찍을까 하다가 오늘 찍어야지 했는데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늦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키키라라 꽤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장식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 열쇠고리를 원하신다고 하면 여기 잔머리 부분에 통과될 수 있게 해가지고 와이어 키링 넣어가지고 열쇠고리로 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번 인형이 키키라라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다음 인형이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남은 주말 진짜 얼마 조금 남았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즐겁게 보내시고 재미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그럼 여러분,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